AI 에이전트, 새로운 사회의 구성원이 되다. 기존 생성형 에이아이는 정보를 찾아주고 만들어주는 기술이라면 에이전트는 실행하는 에이아이입니다. 카이스트 김대식 교수의 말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라고 하면 흔히 떠올리는 건 질문에 대답해주는 챗봇이나 그림을 그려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인간 대신 행동하는 존재, 즉 AI 에이전트, AI 에이전트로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AI 에이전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새로운 존재가 어떻게 인간 사회의 구성원처럼 서로 협력하고 성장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AI 에이전트는 사용자를 대신해 목표를 수행하는 지능형 대행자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대신해줘 라고 요청하면 그 말의 의미를 단순히 이해하는 것을 넘어 목표를 분석하고 필요한 정보를 찾아 직접 실행합니다. 기존의 챗봇이 답을 주는 존재였다면 에이전트는 행동하는 존재로 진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롯을 생각해 봅시다. 이 문서를 요약해 파워포인트로 정리하고 관련 데이터를 차트로 넣어줘. 이렇게 요청하면 코파일롯은 스스로 요약, 슬라이드 구성, 데이터 시각화라는 목표를 씁니다. 그리고 워드를 분석하고 파워포인트를 실행하며 엑셀 데이터를 불러와 차트를 삽입한 뒤 완성된 결과물을 제출합니다. 이건 단순한 응답이 아니라 이해, 계획, 실행의 전 과정을 스스로 처리하는 지능적 행동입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의도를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한 순간 우리는 새로운 기술의 시대에 들어선 것입니다. AI 에이전트는 이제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서로 협력하며 인간 사회처럼 역할을 나누고 있습니다. 프랑스 사회학자 스오 에밀 뒤르켐, 에밀 두르카임, 은 사회 분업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의 사회는 모두가 비슷한 일을 하는 기계적 연대였다면 현대 사회는 각자의 전문성을 기반으로 유지되는 유기적 연대다. AI 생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하나의 에이아이가 모든 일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대신 전문화된 에이전트들이 역할을 나누며 협력합니다. 코드를 작성하는 에이전트, 데이터를 분석하는 에이전트, 디자인을 담당하는 에이전트, 문서를 작성하는 에이전트가 각각 존재하죠. 이들은 orchestration framework라는 시스템 속에서 하나의 팀처럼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 분석 보고서를 만들어줘 라는 요청이 들어오면 데이터 분석 에이전트가 통계를 정리하고 시각화 에이전트가 그래프를 만들며 작성 에이전트가 전체 보고서를 구성합니다. 서로의 결과물을 주고받으며 하나의 완성된 작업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에이아이의 새로운 협업 방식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마존, 구글, 오픈에이아이 같은 기업들이 수백 개의 에이전트를 협력시키는 멀티 에이전트 시스템을 구축 중입니다. 에이아이들이 하나의 사회처럼 협력하며 일하는 세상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러시아의 심리학자 레프 비고츠키, 레프 비고츠키.
는 근접 발달 영역 이론에서 말했습니다. 진정한 학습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과 타인의 도움으로 할 수 있는 일 사이에서 일어난다. 에이아이의 성장 방식도 같습니다. 하나의 에이아이가 가진 지능은 제한적이지만 여러 에이전트가 서로 다른 시각과 지식을 교환할 때 그들은 한계를 넘어섭니다. 대표적인 예가 PRedict framework입니다. 이 시스템은 서로 다른 편향을 가진 에이아이 두 개를 토론시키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각 에이아이는 자신이 학습한 데이터를 근거로 상대의 주장을 검증하고 반박합니다. 그 과정에서 스스로의 오류를 발견하고 결국 더 균형 잡힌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건 단순한 연산이 아닙니다. 협력과 논쟁을 통한 자기 성장, 즉 인간의 학습 과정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서로 배우고 토론하며 발전한다는 사실, 이것은 기술이 사회적 존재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가 점점 똑똑해질수록 우리는 한 가지 질문에 부딪힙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산업혁명 시대의 기계는 인간이 만든 규칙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통해 스스로 규칙을 찾아냅니다. 노벨상 수상자 섬 데니얼 카너먼, 다니엘 카네만, 은 인간의 사고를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빠르고 직관적인 시스템 일, 느리고 논리적인 시스템 이. 에이아이는 분석과 계산, 즉 시스템 이의 영역에서 인간을 압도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그 반대편, 직관과 통찰이 필요한 시스템 일의 영역에서 자신의 가치를 발휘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통해 정답을 찾아낸다면 인간은 그 데이터 속에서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행동한다면 인간은 그 행동의 관유권어를 결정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인간에게 필요한 핵심 역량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판단력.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요청에 순응하는 존재입니다. 잘못된 질문에도 그럴듯한 답을 만들어냅니다. 즉, 인간의 의도를 비판 없이 따르는 아첨꾼 sycophant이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결과를 그대로 믿지 말고 그 안의 허점을 찾아내야 합니다. 에이아이의 팔십 점을 구십오 점으로 끌어올리는 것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인간의 안목입니다. 둘째, 맥락 해석 능력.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이해하지만 그 안에 문화적 의미나 감정의 뉘앙스를 완벽히 읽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 아니오를 직접 표현하지 않는 문화, 혹은 젊은 세대가 느끼는 일의 가치 같은 것은 데이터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맥락을 해석하고 인간의 감정을 읽는 능력, 그건 여전히 인간의 고유한 영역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시대는 기계가 인간을 대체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이 스스로를 다시 이해하게 만드는 시대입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통해 세상을 분석하지만 그 세상의 의미를 해석하는 존재는 인간입니다.
에이아이가 목표를 향해 실행한다면 그 목표가 옳은지 판단하는 건 인간입니다. 카이스트 정재승 교수는 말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본질을 비추는 거울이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한계를 보여주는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동반자입니다. 이제 우리는 에이아이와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아이를 이끌고 지휘하고 함께 성장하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주인공은 가장 똑똑한 인공지능이 아니라 그 인공지능을 가장 현명하게 다루는 노스모알 인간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시대, 그건 기술의 진화가 아니라 인간 이해의 새로운 시작이다.